윤슬책방에서 독서 모임과 글쓰기를 진행하고 있는 윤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제가 수필에 대해서 수필의 정의, 그리고 수필의 종류, 에세이라는 단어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수필과 에세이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수필은 붓 가는 대로 쓰는 글이라고 하죠. 형식이 없는 글, 자유로운 글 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그렇다고 하지만 수필도 역시 문학의 한 장르에 속하고요. 기본적으로 글이 가져야 될 구조를 잘 갖췄을 때 좋은 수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수필은 보통 주관적이죠. 자신의 생각, 느낌을 주관적으로 표현하는 거고요. 그리고 자기 고백적인 성격이 많습니다. 그리고 개성과 어, 감성이 잘 드러나는 글, 그런 것을 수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수필은 주관적이고 어, 정서적이고 감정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나 쉽게 다가올 수 있는, 문학을 한다고 했을 때 가장 먼저 어, 해볼 수 있는 장르인 것 같아요. 이 수필이란 말은 중국 남송의 홍매라는 사람이 자신의 용제 수필에서 수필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생각이 가는 대로 두서없이 어, 적었는데 수필이라고 하겠다라는 말을 하는데, 그때부터 수필이라는 말이 우리가 사용하게 되었고요. 반면 서양에서는 수필이 아니라 에세이라는 표현을 더 많이 씁니다. 서양에서는 에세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에세이는 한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공식적이든 비공식적이든 자유롭게 쓴 산문을 이야기하는데요. 예전에 썼던 명, 명상록이나 그런 글도 있지만 몽테뉴가 썼던 수상록에서 현재의 의미를 완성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서양에서는 에세이라고 그러고 동양에서는 수필이라고 그렇게 구분하면 되나요? 물을 것 같은데요. 조금 에세이와 수필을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수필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 형식으로 나눕니다. 보통 경수필과 중수필로 나눕니다. 경수필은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들, 신변에서 뭐 신변 잡기적인 것들을 어, 글로 써내려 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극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이고 감성적이고 정서적인 글이 조금 많이 있는 거고요. 반면 중수필은 좀 사회적이면서 체계적이면서 논리적인 글들을 어, 보통 중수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어, 좀 사회적이면서 공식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글을 가지고 수필이라고도 중수필이라고도 하지만 에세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경수필과 중수필의 차이를 조금 알 수 있는 글을 두 편 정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경수필 같은 경우는 제가 피천득 선생님의 수필집에서 일부를 읽어드릴 생각이고요. 중수필은 우리가 알고 있는 법정스님의 아름다운 마무리에서 가져오려고 합니다.
수필이 가지고 있는 본래의 자연과 인생 이런 의미에 대한 것을 밝히는 것은 똑같은데요. 그 풀어나가는 과정이 경수필은 조금 더 가볍게 일상적인 이야기를 소재로 해서 풀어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수필은 그 메시지에 부합하는 자신의 의견이 조금 더 체계적으로 드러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경수필 피천득 선생님의 수필집에서 일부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책 제목부터 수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책에서 백육십팔 페이지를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서영이 아빠로서 미안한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 첫째, 내 생김 생김이 늘씬하고 멋지지 못한 것이 미안하다. 따라서 아름다운 아내를 맞이하지 못하였던 것이 미안하다. 젊은 아빠가 아닌 것이 미안하다. 보수적인 점이 있기 때문이다. 기대가 커서 그것에 대한 의무감을 느끼게 하는 것이 미안하다. 서영이는 내 책상 위에 아빠 몸조심이라고 먹글씨로 예쁘게 써붙였다. 하루는 밖에 나갔다 들어오니 아빠 몸조심이 아빠 마음조심으로 바뀌었다. 어떤 여인이 나를 사랑한다는 소문을 듣고 그랬다는 것이다. 그 무렵 서영이는 안톤 슈낙의 우리를 슬프게 하는 것들이라는 글을 읽고 공책에다 나를 가장 슬프게 하는 것은 아빠에게 애인이 생겼을 때라고 써놓은 것을 보았다. 아무려나 서영이는 나의 방파제이다. 아무리 거센 파도가 밀려온다 하더라도 그는 능히 막아낼 수 있으며 나의 마음속에 안정과 평화를 지킬 수 있다. 이처럼 좀 친근하죠, 글이. 그리고 따뜻하고 어, 정서를 건드릴 수 있는 일상적인 나의 이야기를 가지고 풀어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이 우리가 흔히 이야기 좀 할 수 있는 경수필, 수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래전에 나온 책이죠. 아름다운 마무리의 법정스님 글인데요. 제가 이 부분에서 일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름다운 마무리는 스스로 가난과 간소함을 선택한다. 맑은 가난과 간소함으로 자신의 정신적 궁핍으로부터 바로 세우고 소유의 비좁은 감옥으로부터 해방시킨다. 아름다운 마무리는 또한 단순해지는 것 하나만으로 만족할 줄 안다. 불필요한 것들과 거리를 둠으로써 자기 자신과 더욱 가까워진다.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분명하게 가릴 줄 안다. 문명이 만들어낸 온갖 제품을 사용하면서 어느 것이 진정으로 내 삶에 필요한가? 나는 이것들로 인해 진정으로 행복한가 하고 스스로에게 묻는다. 그리하여 불필요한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진다. 아름다운 마무리는 살아온 날들에 대한 찬사를 보내는 것, 타인의 상처를 치유하고 잃어버렸던 나를 찾는 것, 그리고 수많은 의존과 타성적인 관계에서 벗어나 홀로 서는 것이다. 그리고 아름다운 마무리는 언제나 떠날 채비를 갖춘다. 그 어디 그 어느 것에도 얽매이지 않고 순례자나 여행자의 모습으로 산다.
아무래도 이 중수필의 경우는 좀 경구적인 느낌이 많고요. 경구적인 성향이 많이 있으면서 사회적이면서도 좀 체계적인 어떤 사색적인 글이 많다 그러면 어, 개인적이며 감상적이며 정서적인 글이 많죠. 그래서 이것이 높다, 이것이 낮다라는 평가보다 어떠한 때에 어떠한 형식으로 글을 쓰는 것이 더 잘 더 전달이 될 건지 거기에 초점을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글을 보통 보고 우리가 이제 에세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고 있어요. 어, 서양에서 흔히 말하는 에세이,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수필에서 조금 무게가 있는 에스, 수필을 에세이라고 표현해서 이런 글을 에세이라 그러는데, 지금은 수필가라는 표현보다 에세이스트라는 표현을 훨씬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세이라고 하시면 수필과 완전 다르다가 아니라 그냥 수필과 동일하게 이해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다만 그 특징상, 그 특성상 수필보다는 조금 더 체계적이며 사색적인 부분들이 많다는 거, 사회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다는 거, 그런 거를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필이랑 에세이를 쓸 때는 종류는 다양해요. 여러분들이 여행 갔다 오셨을 때 기행문 쓰는 것도 수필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책을 읽은 소감 같은 거 적는 것도 감상문도 일종의 수필, 뭐 독서 에세이 이런 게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자서전 회고록 많이 쓰시죠? 자서전 회고록도 역시 수필에 포함이 될 것 같아요. 수필과 에세이는 창작 작품이지만 순수 창작, 순수 문학 작품이라고 보기엔 조금 어, 다를 것 같고요. 그리고 비평적이면서도 평가를 그렇게 요구하지 않는 것이 수필의 장점이자 특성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냥 집에서 편안하게 쓰시는, 그러니까 손 가는 대로 쓰고 있는 일기 역시 수필에 포함이 될 것 같고요. 혼자서 편지를 쓰든 일기를 쓰든 여행 갔다 온 것을 쓰든 책을 읽은 후에 소감을 쓰든 일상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을 어, 나의 생각을 곁들여서 글을 쓰면 그것을 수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필과 에세이 조금 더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수필 안에 음, 수필과 에세이가 가진 약간의 다른 특성들이 있죠. 그 특성들을 가지시고 글을 써야 할 때 그 상황에 맞추어서 더 보다 잘 전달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수필과 에세이 그리고 수필의 뭐 종류, 특징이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